안녕하세요, 훈입니다. 오늘 포켓몬 카드 썬앤문 확장팩 제4탄 초차원의 침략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박스 메인 표지 모델은 울트라비스트 포켓몬 악시킹입니다. 악시킹은 악한 대왕돼지입니다. 초차원의 침략자 총 50종이 들어있습니다. Hyper rare, super rare, double rare 4종, rare 7종, uncommon 16종, common 23종이 들어있습니다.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30팩입니다. 한 팩씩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지 리더, 파르빗, 망키, 레지락, 카운터 에너지, 컬렉션 리스트입니다. 딱충이, 파비코, 꾸꾸리, 눈 속에 있는 꾸꾸리네요. 짜랑고우, 제르네아스 홀로카드입니다. 포켓몬 관련된 장난감들 소개하고 있습니다. 피그점프, 쪼마리, 델빌, 하랑우탄, 잠식된 벌판, 종이신도 GX 완전 공략, 망키, 메꾸리, 꾸꾸리에서 진화한 메꾸리, 모노두, 대시 파우치, 헬가. 자, 포켓몬스터 극장판 12월에 개봉합니다. 파비코, 꾸꾸리, 피카츄, 귀요미 피카츄, 하랑우탄, 알로라 나시 GX, RRES 진화한 알로라 나시, HP가 220, 트로피컬 헤드, 드래곤 해머 120, 타워 돌리기 GX 180입니다. 각성의 용사 컬렉션 리스트입니다.
쪼마리, 파르토, 무마, 루자미네, 푸크린. 포켓몬스터 시리즈 최신작. 자, 49,000원 합니다, 여러분. 포곰곰, 훌충이, 무마, 파비코리, 맘모꾸리, 울트라 비스트란 어떤 건지 나오고 있죠. 울트라 비스트 포켓몬 GX 카드가 나옵니다. 아라리, 잉어킹, 잉어 두 마리네요. 비티나, 디헤드, 밀로틱 홀로카드입니다. 컬렉션 리스트. 짜랑꼬, 밀탱크, 나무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네요. 비티나, 성원숭, 텅 빈 바다, 포켓몬 스쿨에서 선물 받자. 포곰곰, 프린, 밀탱크, 레지락, 짜랑고우, 파르빗, 델빌, 아라리, 독침붕, 삼삼드레. 홀로카드입니다. 삼삼드레. 악시킹, GX 완전 공략. 피카츄, 딱충이, 파르빗, 카운터 에너지, 하랑우탄. 축하합니다. GX! 붉은 GX 마크 교환권이네요. 다음에 제가 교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린, 포곰곰, 쪼마리, 푸크린, 헬가. 컬렉션 리스트. 델빌, 꾸꾸리, 피그킹, 루자미네, 짜랑고우거 홀로카드입니다. 딱구리 GX 완전 공략.
모노두, 딱충이, 피그점프, 무마직, 디헤드, 컬렉션 리스트, 짜랑꼬, 파비코, 쪼마리, 하랑우탄, 잠식된 벌판, 텅비드 GX 완전 공략, 피그킹, 어지리더, 파비코, 성원숭, 갸라도스 GX 떴습니다. HP가 240, 폭포 오르기 70, 용의 재앙 100 플러스입니다. 드레드스톰 GX입니다. 멋지군요. 포켓몬 호빵 3종이 다시 태어났다고 합니다. 피카츄, 잠만보, 몬스터볼. 제가 꼭 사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꾸리, 어지리더, 피그점프, 대시 파우치, 독침붕, 컬렉션 리스트, 파르토, 피카츄, 잉어킹, 레지락, 맘모꾸리, 나시 GX 완전공략, 뿔충이, 파르토, 망키, 파비코리, 이분검 홀로카드. 포켓몬 대회입니다. 여러분들 포켓몬 대회에 나와서 입상하시기 바랍니다. 빈티나, 망키, 뿔충이, 카운터 에너지, 헬가, 실버디 GX 완전 공략, 모노두, 무마, 프린, 텅 빈 바다, 맘모꾸리, 울트라 비스트란, 빈티나, 파르토, 꾸꾸리, 디에드, 레지아이스 홀로카드입니다. 텅비드 GX 완전 공략, 피그킹, 아라리, 잉어킹, 무마직, 푸크린. 포켓몬 시리즈 최신작.
밀탱크, 무마, 짜랑꼬, 성원숭, 짜랑고우, 메시붕 GX 완전공략, 어지리더, 파르빗, 포곰곰, 루자미네, 라이츄 홀로카드입니다. 알로라 라이츄. 컬렉션 리스트. 모노두, 메꾸리, 푸린, 파비코리, 독침붕, 종이신도 GX 완전공략, 짜랑꼬, 뿔충이, 델빌, 레지락, 카운터 에너지, 컬렉션 리스트. 두 팩 남았네요. 자, 울트라 비스트 포켓몬 아직 안 나왔습니다. 왠지 울트라 비스트 포켓몬 나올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피카츄, 피그점프, 밀탱크, 하랑우탄, 잠식된 벌판 안 나오는군요. 마지막입니다. 제발 울트라 비스트 포켓몬 등장해야 될 텐데요. 어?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피그킹, 잉어킹, 아라리, 짜랑고우, 갸라도스 GX super rare 카드 떴습니다. 와, 갸라도스 GX super rare 카드가 나왔네요. 안타깝게 울트라 비스트 포켓몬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쉽게 갸라도스 두 마리 나왔네요. 그래도 super rare 카드 한 장 나왔기 때문에 다행입니다. 내일은 반드시 울트라 비스트 포켓몬 뽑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